창조관 준공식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왜, 왜?
어, 전 학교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지 몰랐는데 솔직히 학생 대표로 간다는 것도 놀랐고 교육감님이 가장 컸습니다.
그런 점 같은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일단은 뭐 탁구를 좀 많이 치게 됐고, 맨날 겨울에 운동장에 나가서 놀면 좀 추웠는데 여기는 히터로 빵빵해서 좀 따뜻하게 놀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뭐 탁구 오 점 내기 해가지고 하다가 딱 종치기 한 일 분 전에 다 같이 뛰어가고 그런 게.
음,
다른 학년은 어, 월화수는 삼 학년이고 원래 목금이 일, 이 학년으로 쓰는 걸로 정해졌는데 지금은 약간 구분이 조금 없어진 것 같아요. 저희 있을 때 이 학년, 일 학년 애들 들어오기도 하고 저희가 들어가기도 하고 목금에.
이 학년을 대상으로 한
이 학년 대상으로 한 건 좋겠죠?
이 학년을 대상으로 한 아, 수학여행은 일단 그 대한민국의 중심, 수도인 서울로 갔기 때문에 일단 확실히 다른 곳보다는 모든 시설이라든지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모든 학생이 만족하고 저 또한 만족하고 있습니다. 뭔가 끈끈한 우정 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라면 너무 학습적인 내용을 조성해서 어, 우리는 여기서 무엇 무엇을 얻고 갈 것이다 라기보다는 그냥 여러분이 즐기고 그냥 친구들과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라는 차원에서 하는 것도 학생들을 위한 거라면 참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좋았던 건 체육대회인 것 같아요. 남중이다 보니까 애들이 자존심도 좀 세고 그런 거에 되게 열심히 참여하고, 그리고 이번에 부모님들도 되게 많이 오시고 간식 같은 것도 되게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초등학교 때는 학년별로 나눠서 했는데 중학교는 다 같이 하니까 더, 더 친구들하고 더 협동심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무엇인가요?
저는 카이스트 간 기억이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왜요?
거기서 이쁜 누나들도 보고 거기서 로봇들이 춤추는 것도 봤습니다.
아.
왜냐면 카이스트 갈 기회가 별로 없기 때문에 공부 잘한다고 해서 카이스트를 다 갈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저번에 청소년 수련관 가서 클라이밍을 해- 했어야 했는데 제가 팔이 다쳐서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활동을 조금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클라이밍 같은 활, 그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육체적인 활동.
음.
확실히 저한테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확실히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게 있을 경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 시험은 알, 알고 있는 것도 확인하는 겸 하는 그런 느낌인데 그게 없으니까 약간 확인하기 힘들지만 미래 직업 같은 거 어떻게 발전할 걸지, 어떤 직업이 이제 하면 좋을지 그런 걸 하는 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있는 위치가 아, 이중적인 위치인 것 같아요. 어떻게든 어, 같은 것을 가르치지만 방식이 달랐다라는 거죠. 학교 수업 내에서는 뭐 바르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남을 도와줘라, 배려해라 라는 걸 가르친다면 업무적인 차원에서는 애들을 징계했었어야 됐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가치관의 혼돈이 저도 왔었을 때가 있었고, 아, 거짓말이 반복되고 그게 계속 거짓말이었고 난 학생을 믿었는데 너를 믿어줬는데 너가 나한테 배신했을 때 그런 감정 솔직하게 인간적으로 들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때 조금 많이 좌절하고.
일 학년 때 저를 많이 믿어준 쌤들 있잖아요. 음. 이제 제가 이 학년 때 올라와서 이제 안 좋은 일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선생님들한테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많이 실망을 시켰죠. 그리고 이제 또 삼 학년까지 올라왔는데 이제 졸업을 하면 그 쌤들을 못 보잖아요. 그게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하죠. 뭐 가끔씩 선생님들이 약간 수업에 관련된 자료나 동영상 자료 그런 거 좀 갖고 오면 이해하기도 편하고 막 동영상 있으면 잠깐 쉬어가는 시간 느낌으로 좀 수업을 할 수 있고 좀 전 그런 자료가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학교 솔직히 급식 먹으러 오는 친구들도 많다 보니까 모두가 즐겁게 지낼 수 있으려면 일단 첫 번째로 급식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업에 방해가 되는 학생들, 막 떠들거나 하는 학생들을 잡아주신 것, 막 깨우거나 밖으로 내보낸다든지 그래서 수업에 최대한 지장이 없게끔 해주시는 게.
학생 때, 제가 학생일 때도 갖고 있었던 생각이지만 학교의 주인은 학생이라고 생각해요. 그것을 이제 어, 소위 말해서 어른들이 갖고 있었던 학교를 다시 학생에게 돌려주는 것이 제가 갖고 있는 소명의식이라고 생각해요.
교감 선생님께 일단 감사드리고, 처음엔 원래 안 된다고 하셨는데 선생님과 계속 얘기하시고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주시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창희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뭐예요?
도덕 구십이 점 맞았을 때요.
애들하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공부도 같이 하고.
다른 아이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담임 선생님을 되게 잘 만났다 생각하거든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선생님은 신윤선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형석중에 있으면서 그래도 가장 기분이 좋았던 경험은 어떤 거예요?
선생님 만난 거요.
뭐 나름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은 자랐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성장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애들도 많이 성장하고 저도 덕분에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